네, 안녕하세요. 트레이너 남진입니다. 오늘은 하체 운동 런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런지 같은 경우에는 스쿼트는 양쪽 발을 땅에다 둔 상태에서 진행하지만 런지는 한 발씩 진행하는 건데 앞에 발 위주의 운동이기 때문에 앞에 발 나간 발을 좀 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깨 넓이 정도 벌려주신 상태에서 진행하고 항상 가슴은 열어준 상태에서 허리에 손을 얹어 주시고 앉았을 때 앞발 각도 구십 도, 뒤에 발 각도 구십 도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앞발에 있는 뒤꿈치를 지면을 강하게 눌러 주셔야 돼요. 보통 앞꿈치 발가락 쪽으로 중심이 가면은 구십 도 각도가 안 되고 무릎이 자꾸 이렇게 나가는 현상이 나오는데 뒤꿈치를 바닥으로 강하게 눌러 주시면은 무릎이 나가지 않고 그대로 앉았다가 올 수 있는, 자, 나갔을 때 뒤꿈치 강하게 누르고 그대로 앉아줬다가 일어나는 이 동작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슴을 항상 열어주시고, 자, 앉았을 때 뒤꿈치 강하게 up. 하나, 둘, 셋 멈췄다가 up. 하나, 둘, 셋, up. 하나, 둘, 셋, up. 하나, 둘, 셋, up. 하나, 둘, 셋, up. 자, 앉을 때 뒤꿈치 강하게 눌러주시고 up. 강하게 눌러주시고 up. 하나, 둘, 셋, up. 하나, 둘, 셋, up. 자, 여섯 쭉 밀어주시고 뒤꿈치 강하게 일곱, 여덟, 아홉. 자, 마지막 하나 힘내서. 자, 마지막 up. 자, 이렇게 런지, 프론트 런지, 앞으로 다 발을 나가는 런지를 한번 진행해 봤는데 항상 나가는 앞발 중심에 뒤꿈치를 강하게 눌러주시고 일어날 때는 밀어주는 동작을 신경 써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트레이너 남진이었습니다.